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오늘은 장시작 후 얼마 안 돼서 엄청난 상승으로 16%까지 상승 후 하락하여 지금 현재 7.1% 정도인데요. 그래도 기분 좋은 상승 중입니다. 혹시 이재용 회장님, 피터 롤린슨 씨 두 분이 무슨 좋은 파트너십이 진행 중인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봅니다. 어제는 그래비티 테스트 차량이 오늘은 이유 없는 나중에 어떤 뉴스로 상승 이유를 만들지 한번 지켜봅시다. 오늘은 도큐뉴스를 가져왔습니다. 자동차, 금융, 명품 전문 지식을 제공하는 루시드의 새로운 이사회 구성원들. 가장 최근의 주주총회 이후에 루시드 이사회에 새로운 이사 3명을 확보했습니다. 루시드 그룹은 최근 주주총회의 결과로 몇 명의 새로운 이사진을 확보했습니다. 세리프 마락비, 차비 누리, 오리 위니처는 4월 24일에 열린 회의에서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이 세 회사는 자동차, 금융 및 명품 산업에서 풍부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향후 세대를 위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구축하려는 당사의 여정에서 중요한 시기에 세리프, 차비 및 오리가 루시드의 이사회에 합류하게 되어 기쁩니다. 이 두 제품을 결합하면 자동차 및 고급 소비재 전반에 걸쳐 마케팅, 금융 및 운영 분야에서 상당한 글로벌 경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사회에 대한 변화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회사의 주요 목표가 진화했음을 반영하며 우리는 루시드의 글로벌 확장과 지속적인 성공 그리고 또한 포드에서 거의 30년 동안 근무했으며 포드 오토노미즈 비어클의 CEO이자 Autonomous Vehicle and Electronization의 부사장을 역임했습니다. 2016년 4월부터 2017년 4월까지 우버의 글로벌 차량 프로그램 부사장을 역임했습니다. 마락비 씨는 루시드 이사회 직책 외에도 광물 및 배터리 재활용에 중점을 둔 아메리칸 배터리 테크놀로지 컴퍼니의 이사회 이사입니다. 차비 누리 씨는 2014년부터 2021년까지 명품 시계 및 보석 브랜드 피아제의 최고 마케팅 책임자 및 글로벌 CEO로 근무하면서 루시드 이사회에 풍부한 명품 및 라이프스타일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녀는 까르띠에 하이주얼리 및 크리에이티브 주얼리 작업을 이끌었으며 현재 미라보 자산 관리의 사모펀드를 공동 관리하고 있으며 또 다른 명품 시계 회사의 이사로 재직 중입니다. 오리 위니처 씨는 그가 2018년에 공동 설립한 인터그레이티드 메디아 컴퍼니에서 비롯되는 광범위한 투자 및 디지털 미디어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 및 자문회사인 구겐하임 파트너스에서 수석 전무이사로 근무했으며 라이온트리 및 로스차일드 앤코에서 투자, 은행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새로운 이사 3명을 알아봤습니다. 돈 먹는 하마가 아닌 성장할 수 있는 이사회 멤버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루시드가 너무 느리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루시드는 아티에바 사명으로 2008년에 회사가 설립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자동차 회사가 아닌 배터리팩, 전기모터 솔루션을 개발하던 회사였습니다. 중국 기업의 투자를 받아서 1억 달러라는 돈이 생기면서 2013년 원래 꿈을 꾸었던 자동차를 개발하려고 피터 롤린슨을 CTO로 영업하였습니다. 자동차 사업을 진행하였지만 중국 기업에서 아티에바는 자기들한테 납품만 하기로 했고 지나친 간섭에 회사가 힘들어졌지만 아티에바는 포기를 하지 않고 에드나라는 미니밴으로 드래그 레이싱을 펼쳤고 우수한 성적으로 아티에바라는 이름을 사람들에게 유명세를 떨칩니다. 저도 저 영상을 보고 아티에바 회사에 관심을 가지게 됐었죠. 아티에바 회사에서 2016년 루시드 모터스로 사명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후 1년 뒤 2017년 첫 프로토타입인 루시드 에어가 탄생하였지만 돈이 없어서 사업이 자초될 위기를 겪다가 2018년 사우디 국부펀드 PIF로부터 1조 2천억 원의 투자를 받으면서 아리조나 카사그란데 공장을 건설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루시드는 기술력은 엄청나서 양산하기 전까지 사기기업이란 소리를 들으면서 양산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루시드는 현재 진행 중이고 앞으로 성장은 엄청날 것입니다. 루시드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싶으시면 베어스워크샵 영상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팩트는 2008년부터 자동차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2016년 자동차 회사로 탈바꿈을 한 거예요. 그리고 돈이 있었으면 더 빠르게 성장했겠죠. 아, 그리고 리비안 생산에 대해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리비안 대단한 기업 맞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관점을 다르게 보시면 루시드가 더욱 대단합니다. 리비안 생산량 부럽습니다. 하지만 리비안은 공장을 건설이 아닌 매입을 통해서 공장 확보 후 생산을 시작하였습니다. 리비안은 보쉬에서 모터를 공급을 받으면서 생산량을 늘렸습니다. 리비안하고 루시드 생산을 비교할 건 아니라 생각됩니다. 곧 출근을 해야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물론 제 생각이 틀릴 수 있습니다. 귀엽게 넘어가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나요.